요번엔 뭐냐면 본점에 등기할 사항과 지점 소재지에서 등기할 사항을 한번 나눠보는 것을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관할 등기소별로 책자를 갖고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우리은행 이런 생각을 하자고 했습니다. 서울에 본점을 둔 은행권은 전국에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형식이 될 가능성이 높죠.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 서울이 한 관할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아이고 그림이 잘못 그렸네. 그러면 주식회사는 주식회사끼리 모이니까 주식회사 등기부 이렇게 하면 편성해 놓은 것들 중에서 요걸 하나 꺼내 놓고 보면 아까 말씀드린 뭐 예컨대 주식회사 우리은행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런 식으로 등기가 돼 있고요. 본점이 뭐 서울 중구 뭐 을지로 뭐 이렇게 돼 있겠죠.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등기한 사람들이 깨알같이 다 돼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점이라는 것이 등기가 됩니다. 그러면 지점 같은 경우는 전국 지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본점 등기부니까 이게 본점 등기 기록입니다. 본점 등기 기록이라는 것은 이 본점의 소재지를 관할하고 있는 곳에서 개설된 그 회사의 등기 기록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본점 등기 기록을 보면 이게 이제 본체죠. 그러면 여기 회사 이름 본점하고 나머지 기재사항이 있으면서 지점이 전국 지점이 서울 뭐 강남권에 있는 것도 있을 것이고 부산 기장에 있는 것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에 있을 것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무슨 무슨 지점 무슨 지점에서 다 여기에 쭉 뜹니다. 그리고 나서 예, 부산 기장 부산 해운대는 서울이 관할이 아니죠. 이 강남 쪽은 서울이 같은 관할이기 때문에 본점 등기 기록 외에 지점 등기 기록을 다시 만들 필요는 없어요. 하나로 그냥 쓰면 되니까. 근데 여기는 얘 둘 때문에 얘만을 위한 등기 기록이 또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산도 한 관할이, 광역시도 한 관할이거든요. 부산 지방법원 등기과입니다. 여기는 등기과가 있어서 여기도 똑같이 책자가 있겠죠. 그래서 주식회사에 관련된 등기 있을 거나 주식회사 등기부. 여기 관할돼서 여기에 본점을 둔 등기도 여기 있을 것이고 여기 지점 둔 등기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빼보니까 주식회사 우리은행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우리은행이 얘하고 얘가 같다라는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본점 관계고 얘가 지점에 관련 것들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지점이라고 표시를 해서 지점 등기 기록임을 명칭을 확실히 하고, 특정 같은 회사라는 거니까 본점은 같겠죠. 서울 중구 을지로 어쩌고저쩌고. 그 나머지 내용을 쭉 쓴단 말이에요. 여기 쓸 때 쓰는 내용들이 이 부분을 거의 대부분 추려 씁니다. 추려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지점이라는 부분을 보면 이 부분에는 전국 지점이 아니죠. 부산에 있는 것만 하겠죠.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기장 지점이라는 부분에 지점장을 두게 되면 여기다가만 쓴다는 겁니다. 지배인. 지, 지배인이라는 표현을 써요. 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지배인 불러주세요가 아니라 지점장을 지배인이라 합니다. 그러면은 지배인 땡땡땡 하고서 이 주민번호 쓰고 주소를 쓰는데 여기가 지배인을 둔 장소라는 것으로 해서 어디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까지 표현을 해요. 그러면 요게 여기에 같이 써 있겠죠. 그죠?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지점 등기 기록이라고 하면 본점에 있는 등기 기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본점에 있는 등기 기록을 내용을 추려서 쓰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지점에만 쓰-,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추려서 하는 부분은 상호나 본점 같이 특정할 수 있는 내용, 그 회사 자체를 특정할 수 있는 내용, 그다음에 중간에 임원 중에서는 대표만, 대표이사만. 그리고 합병이나 이렇게 해서 운명이 같이 갈리는 부분 있죠. 그것도 같이 쓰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은행 같은 경우 옛날에 합병했을 테니까 그런 기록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나서 지점은 또 해당, 그, 추려서 쓰는데 지배인만 추려서 쓰는 것은 아니고 해당 부분에만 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자는 얘기입니다.